요리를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초간단 F 레시피를 준비했어.
맞아. F 요리는 실패하는 게 더 힘들지.
시작! 먼저 에어프라이어 사용 가능한 그릇에 고등어 필렛을 올리고 그 위에 식용유를 골고루 뿌려서 180도 에어프라이어에 15분간 구워줘. 그동안 볼에
아니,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는 고등어를 굳이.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는 걸 요리하면 더 맛있어진단다. 다진 양파, 다진 쪽파, 다진 청양고추, 진간장,
아니, 뭐 이렇게 다들 지기만 하는 거야?
고춧가루, 미림, 다진 마늘, 설탕, 고추장, 된장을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줄 거야.
한식양념은 죄다 들어가는구만.
15분 뒤 고등어를 꺼내 뒤집어준 다음 양념을 듬뿍 올려줘. 그리고 180도 에어프라이어에 10분 더 구워주면 고등어 양념구이 끝! 이건 밥에 넉넉차를 붓고 고등어를 올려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다음은 순대를 한 입 크기로 잘라준 다음 비닐봉지에 순대, 마늘, 찹쌀가루, 식용유를 넣고 흔들어서 섞어줘.
너무 세게 흔들면 순대 터져요. 조심하세요.
그리고 180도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15분간 구워줄 거야. 그동안 소스 레시피 알려줄게. 물, 물엿, 설탕, 진간장, 고추장, 케찹, 다진 마늘을 넣고 한번 끓여줘.
님들아, 이 소스로 떡꼬치부터 닭강정까지 모두 가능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순대 위에 소스 부은 다음 참깨 뿌려주면 추억의 순대튀김 끝!
순대튀김 알면 최소 30대라는데
다음은 볼에 고춧가루, 고추장,
이번엔 뭘 만드시는 거죠?
궁금하면 끝까지 보렴. 진간장, 미림, 물엿, 스테이크 소스, 없으면 돈가스 소스도 가능하단다. 다진 마늘, 후추를 넣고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줘. 그리고 이 양념장에 칼집 낸 닭다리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준 다음 최소 2시간 이상 재워놔줄 거야.
저 닭다리는 뭐라고 검색해야 살 수 있나요?
통닭다리 혹은 닭장각이라고 검색하면 된단다.
사실 따라할 생각은 없는데 그냥 한번 물어봤어요.
2시간 뒤 180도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30분간 구워준 다음 남은 양념을 바르고 30분 더 구워주면 고추장 닭다리구이 끝!
님들아, 제 입맛에는 자메이카보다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다음은 라이스페이퍼를 반으로 자르고 무를 묻혀준 다음 칵테일 새우를 넣고 돌돌 말아줘.
라이스페이퍼 레시피 특징, 쌀로 만들어서 칼로리 높은데 다이어트 레시피인 척함.
그리고 식용유를 골고루 바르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준 다음 190도 에어프라이어에 15분간 구워줄 거야. 그동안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른 다음
기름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맛있는 거란다. 고춧가루, 다진 대파, 다진 양파, 다진 청양고추,
맨날 지기만 해서 어떡하지? 좀 이겨보자.
다진 마늘, 두반장을 넣고 볶아줘.
저는 두반장이 없는데요.
없으면 사와야지. 양파가 투명해지면 물, 케찹, 설탕.
설탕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맛있는 거란다. 식초, 굴소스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줄 거야. 마지막으로 바삭하고 쫄깃하게 구워진 새우튀김 옆에 방금 만든 칠리소스 뿌린 다음 참깨와 파슬리로 데코해주면 칠리새우 끝!
와, 이 소스에 탕수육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네.
뚝딱!